목사님들께서 천국 갈 준비 끝나셨나요? <laughs> 예. 그리고 거기에 아직 풀지 못한 문제가 남으셨다면 어떤 걸까요? 이렇게 <laughs> 저한테 질문을 너무 센 걸 주셨어요. 어떤 게 있으실까요? 예.
제가 매를 먼저 맞겠습니다.
뭐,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, 목사님.
<laughs> 근데 어, 다행스럽게도 천국 가는 거는 어, 제 개인의 행실이나 이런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구원받아서 천국 가니까 그 기본적인 점에서는 천국 갈 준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어, 나를 위한 구원의 사건으로 받아들이면서 준비가 됐다고 보고요.
예. 아. 예, 예. 아멘. 음, 음, 음.
내가 한 게 아니고 주님께서 <laughs> 준비해 주셨고, 그리고 이제 뭐 혼날 거는 혼나야죠.
아멘. 예, 예, 예. 아멘.
어떡하겠어요. <laughs> 혼날 거 혼나. 근데 주님께서 음, 그래 너 이런 점 내가 혼내는데 그래도 사랑하는 내 자녀다. 그리고 안아주실 테니까.
아멘, 아멘.
예, 이상입니다.
네.
<laughs>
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해요. 나중에 하나님, 하나님 앞에 갔을 때 그때 내가 하나님 앞에 뭐를 드릴 수 있을까? 그러면
음.
제가 뭘 드릴 수 있겠어요? 또 하나님 뭐가 또 부족하시겠어요?
음, 음,
어, 그냥 이 땅에 살면서 어, 어쨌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 살려고 노력했던 그 땀, 눈물, 그리고 때로 그것 때문에 내가 어, 이 땅에서 있으면서 어, 가질 수밖에 없는 상처들, 뭐 이런 것들을 어, 좀 주님께 보여드렸으면 좋겠다. 많이 그런 것들을 보여드렸으면 좋겠다.
음.
내가 뭘 이루었다는 것도 아니고 사도 바울도 그런 고백을 했는데 마지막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뭐 관제와 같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런 삶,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한번 어, 말씀 좀 생각을 좀 해봤어요.
음. 음, 아멘. 네.
저는 이제 목회 막 열정을 가지고 달려야 되는 그런 시즌이에요. 그러니까 늦은 봄, 초여름에 아마 그 초입에 저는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는데, 뭐 목양이나 말씀이나 아니면 선교적 삶, 이 성도들을 양육해 나아가는 것, 모든 것이 아직은 제게는 풀지 못한 이 숙제 영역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기왕 주님께서 언제 오실지는 모르겠지만 기왕 오실 거면 좀 웬만하면 주일날 오셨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<laughs> 해봅니다.
맞아.
네, 왜냐하면 이, 이 우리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살다 보면 마음에 이렇게 좋지 못한 것을 담을 때도 있고, 어, 생각으로 마음으로 죄를 지을 때도 있고 입술로 죄를 지을 때도 있는데, 그 찰나에 주님이 오시면 전 되게 민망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기왕이면 목회자로서
기왕이면.
아.
이렇게 복음을 전하는데 막 몰입하고 내 털끝 하나까지도 집중하는 그때 오시면 그래도 하나님께 이쁨 받지
네.
너무 공감돼요.
않을까. <laughs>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
어.
네.
네.
전 그런 기도를 늘 해요. 바로 살고 바로 죽게 해주십시오.
음.
잘 사는 게 아니고 바로 살게 해주십시오. 그리고 죽는 것도 바로 죽게 해주십시오. 그리고 주님 꼭 뵙게 해주십시오. 이제 그런 기도를 하고 나는데 부르시는 건 개인차가 있잖아요. 누가 먼저 갈지 누가 천천히 갈지는 하나님 정하시는 건데 <clears throat> 우리가 천국 갈 때 떳떳하게 이 마라나타 신앙을 가지고 활짝 웃으면서 나 살고 싶어 하지 말고
어.
주님 감사합니다. 음. 주님 뵈러 갑니다. 화들짝 웃으면서 가면 얼마나 좋을까.
아멘.
그런 기도를 하곤 하죠.
아멘.